아이고, 그그.
아, 오토헤이븐.
루인 있다. 펭민 둘이 같이 태어났다. 슝.
이팽,
이팽.
투팽.
뭔데 왜 또 학지훈인데 왜?
지금 진짜 많이 나오네.
뭐야, 학지훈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아, 어, 여기, 여기 발전기 돌리고 있었잖아. 저쪽에, 어? 다시, 다시 돌아갔다. 다행이다.
와우.
Hi? Hi.
정말.
Hi. 몰라 있다. 와, 저기 있는 펭민 잘 숨었나 보네. 오케이. 아, 흔들린다. 그럼 그렇지.
동네 한 바퀴 하고 있어.
<laughs> 야, 니 뒤, 니, 니 뒷발 있잖아.
음.
땅속에 파묻혔네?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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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뭐야?
어, 뭐야.
버그, 저, 쟤 핵이다.
난리네.
뭐야, 뭐야.
<laughs> 없어졌어. <laughs> 지금, 아니, 겁나 웃겨, 학지훈.
살인마랑 같이 보고 있어?
같이 보다가 이제 게임 다시 시작했어. 아, 네, 형, 잠시만, 나 봐줘. 우리 좋았잖아. 아, 다 썼나 보다. <laughs> 아, 겁나 웃기네. 레전드다. 아니, 근데 왜 핵 그렇게 실컷 쓰다가 왜 그 램보 판 거야?
핵, 버그인가?
아니야, 버그, 버그는 아닌 것 같은데. 핵 쓰다가 브이피엔 끊겼나?
그러게.
<laughs> 아, 겁나 웃겨.
아!
<laughs> 아, 자꾸 생각나네.
어우.
어이. 홀라이까. 한 방 있을라나?
그러게. 있을 것도 같은데?
그치.
아, 이거 아웃이다. 돌려뺐네.
메인 이벤트다. 나이스!
Thank you.
안 나이스! 여기 그 캐릭터에 칼질 있던가?
맞아. 아이고.
치노리! 제가 문 어디 딴지 혹시 봤어?
못 봤어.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아, 저쪽에서 왔다. 어, 좋았다, 좋았다. <laughs> 어! 나가면 안 된다. 나가면 쟤 못 살린다. <laughs> 어떡해! 들었다. <laughs> 오, 이 판 뭔가 <laughs> 너무 재밌잖아.
힌토.
아, 저기 불토 있다.
아, 그럼 나 치료, 치료를 해야겠다.
근데 얘가 지금 불토랑 같이 지키고 있어.
음, 음.
어떡해?
지금 깨고 있는데 아마 이- 얘 봐서 이쪽 온다. 이- 지금 살리면 될 듯? 아니다. <laughs> 표정 계속 보-
살릴 수 있어.
어, 살리면 될 듯? 이제 나 쫓아온다. 난 죽어요! <laughs> 이거, 나 이거 바로 옆에 그 발전기 쪽 돌, 돌?
선생님 어디 있었어?
근데 아예 나 그쪽, 이쪽에 걸 거라서 더 안 돼. <laughs> 이건, 이거는 내가 자살할게. 문으로 빨리 나가. 어차피 시간도 이제 거의 없어.
아, 저 충전할 때 딱 살릴걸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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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,
<laughs>
안 된다.
아, 웃겨. 어떡해, 학지은 나 죽는 거 보고 너희 쪽으로 가. 어! 개구 소리다. <laughs> 딱 너, 딱 너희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너희 둘 다 나가가지고 망연자실하게 쳐다보고 있었어.
안 된다.